위스키 티비 광고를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아마 해외에 사시는 분들이라면 위스키 광고 티비에서 보셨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천구백구십구 년 독일에서는 오늘의 컨텐츠의 위스키의 티비 광고를 내보낸 적이 있었는데요. 그 당시 굉장히 유명했었던 가수 퀸의 마지막 앨범인 이누엔도를 삽입곡으로 사용을 하면서 이 위스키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합니다. Da tun sich Welten auf. 세계를 연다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요. 오늘의 컨텐츠, 세계를 장악한 위스키, 바로 발렌타인입니다. 마마! <laughs>
빠바. 대표님 노래 부르면 안 돼. 우리 욕 많이 먹었단 말이야.
안녕하세요. 위스키 부르는 <laughs> 여자.
대표님 오늘 술 짜신 거 아니죠?
이, 어, 안녕하세요. 위스키치는녀자입니다. 앞서 말씀드렸었던 가수 퀸, 막냉이 퀸은 알고 있죠?
퀸을 몰랐는데 최근에 그 보헤미안 랩소디, 네, 그 영화 때문에 알았죠.
응. 아, 영화. 영화 봤어요?
안 봤어요.
아, 네. 어, 깜짝 놀랐네. 천구백구십구 년 독일 발렌타인 광고 삽입곡으로 나왔었던 이누엔도는요, 퀸의 마지막 앨범인 십사 집 앨범이기도 하면서 보컬 프레디 머큐리의 살아생전의 마지막 앨범으로도 유명합니다. 마지막 앨범이 사실 좀 호불호가 많이 갈리는 앨범이었다고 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이누엔도 영국과 각지의 그 유럽에서는 다 일 위를 오랜 기간 동안 차지할 정도로 인기가 대단한 곡이었다고 하는데요. 아무리 시간이 지났어도 구십구 년에 이런 핫했던 노래를 삽입곡으로 넣을 정도의 발렌타인 티비 광고, 발렌타인의 인기를 조금 엿볼 수 있었을 것 같은데요. 자, 그러면 여기서 질문. 발렌타인은 왜 세계적으로 인기가 많은 걸까요?
맛있으니까.
아, 딩동댕.
당연히.
<laughs> 많은 분들이 가끔 마케팅을 잘해서 라고 말씀해 주시는 분들 계세요. 물론 작년에 우리나라의 발렌타인 광고 모델 누구였죠?
정우성, 이정재?
맞습니다.
네.
네. 정우성, 이정재 굉장히 기억에 딱 남는 모델들이죠. 작년까지 한 삼, 사 년 동안 이 발렌타인의 광고 모델로 정우성, 이정재가 활동을 해오다가요, 올해부터 광고 모델이 바뀌었다고 해요. 바로 배우 주지훈 씨랑 가수 샤이니의 민호, 이 두 분이 이 광고 모델로 발탁이 됐다고 하는데, 아무래도 블렌디드 위스키도 역시 점점 영해지는 수요층에 발맞춰 나간다라는 그런 마케팅의 면모가 보여지는 것 같습니다.
음.
자, 마케팅도 물론 인기에 한몫을 할 수 있지만 아까 막냉이가 얘기했듯이 발렌타인 하면 부드러운 목 넘김, 요게 굉장히 유명한 대사처럼 만들어진 그런 위스키이거든요.
음.
자, 지금부터 발렌타인 인기의 역사와 그리고 부드러운 목 넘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뭐. <laughs> 발렌타인의 역사는 한 농부의 아들로부터 시작됩니다. 그의 이름 조지 발렌타인. 에든버러의 작은 식료품 가게에서 일을 하던 조지 발렌타인은 말 그대로 자수성가의 성공길을 걷게 되면서 본인만의 큰 식료품 가게까지 내게 됩니다. 거기서 식료품 가게니까 뭐 음식도 팔겠지만 음료 같은 것들도 굉장히 많이 팔았을 거거든요. 근데 그 당시에 이 조지 발렌타인이 와인과 증류주에 굉장한 관심이 많았다고 해요. 자, 그런데 항상 이상하게 좋은 건 나만 관심 있지 않죠. <laughs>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갖는 거를 보고서 내가 직접 blended 위스키를 만들어 봐야겠다라는 생각을 갖게 됩니다. 그런 식으로 해서 이 식료품 가게에서 블렌딩 실험을 하다가 탄생된 게 바로 지금의 발렌타인 위스키입니다. 자, 이 식료품 가게로부터요, 먼 곳까지 이 발렌타인이라는 브랜드가 널리 알려지게 됐거든요. 어떻게 조지 발렌타인은 자신의 브랜드를 널리 빠르게 알렸을까요?
그 당시에 발품 팔았겠죠?
<laughs> 어, 맞아요.
응.
발품 판 거 맞습니다. 천팔백오십칠 년에 이 조지 발렌타인은요, 본인의 식료품 가게로부터 반경 십육 킬로미터 이내에 있는 모든 지역에 무료 배달 서비스를 해줍니다.
그 당시에는 엄청 벌었을 텐데.
굉장하죠? 그쵸. 그 당시가 천팔백오십칠 년이라는 거를 생각해보면 획기적이지 않았을까 싶어요. 자, 막냉이 역사 좋아하잖아. 천팔백오십칠 년 우리나라 뭐 했어요?
어, 근데 저도 순간 딱 그 생각 했거든요? 아, 진짜 갑오개혁도 전이에요.
아, 그쵸. 훨씬 전이죠.
네.
네네. 아무래도 본인이 이런 획기적인 배달 서비스까지 하는데 이 발렌타인이 널리 안 퍼질 리가 없죠. 그런 식으로 발빠르게 사업 확장을 해나가던 조지 발렌타인은요, 두 아들들에게 사업을 물려주고 몇 년 후 사망하게 됩니다. 발렌타인 위스키의 시작도 굉장히 대단하지만 이 두 아들이 사업을 물려받게 되면서 발렌타인의 더 많은 역사들이 시작되게 됩니다. 발렌타인 하면 몇 년이 가장 많이 생각나요?
삼십 년.
그쵸.
음.
아무래도 발렌타인 삼십, 뭐 십칠, 이십일 이런 거를 많이 생각을 해주시는데, 예전에는요, 이 십칠, 이십일, 삼십이 나오기 이전에 지금의 발렌타인의 브랜드의 명성을 이어가게끔 할 수 있었던 위스키가 따로 있었는데요.
음.
바로 이 발렌타인 파이니스트 제품입니다. 이 파이니스트 같은 경우는 다른 십칠, 이십일, 삼십이랑 다른 점이 있어요. 막냉이 뭐죠?
모르겠어요.
아, 딱 보면 보이잖아.
병의 모양.
그쵸, 맞습니다.
네.
병의 모양이에요. 보통 우리가 생각하는 발렌타인 하면 둥그런 병 모양을 많이 생각해 주실 텐데, 파이니스트는 각진 직사각형의 모형을 띠고 있거든요. 이게 왜 그렇게 인기의 가도를 달리게 해줬냐면, 미국 금주법 시대 때 아무래도 굴러다니는 동그란 병들은 숨기기가 좀 힘들었겠죠. 그런데 이런 각진 납작한 병을 제작하고 난 뒤에는 사람들이 서류 가방 같은데 그냥 이렇게 쑥 넣고 다닐 수가 있는 용이한 그런 위스키 보틀이었다고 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금주법 시대에 굉장한 인기를 달렸었던 위스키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몰래 몰래 넣기 쉬웠다 이 말이네.
그렇죠.
아.
모든 인기는 몰래 몰래.
역시 불법이 최고야. 어?
위스키치는녀자.
몰래 몰래 인기 많아요. 이런 각진 모형의 디자인도 한몫했지만요. 아까 우리 발렌타인 하면은 어떤 맛이 좋다고 했었죠?
부드러운 목 넘김.
그쵸. 이 부드러운 목 넘김의 위스키를 만들려면 무슨 일이 가장 중요할까요? 이 blended 위스키에 있어서.
블렌딩 아닐까요?
맞아요.
네.
블렌딩은 누가 한다?
블렌딩을 누가 하냐고요?
<laughs>
Master distiller?
마스터 blender라는 사람들이 직접 이 블렌딩을 하는데요.
아, master blender.
일 대 마스터 블렌더 아무래도 조지 발렌타인이었겠죠.
스미스. 아,
이 조지 발렌타인의 마스터 블렌더 능력을 이어받아서요. 이 대, 삼 대, 사 대 그리고 지금의 오 대까지 이어져서 만들어지고 있는 이 위스키입니다. 그 중에서도 이 대 조지 로버튼슨이라는 마스터 blender는요, 지금의 십칠과 삼십을 만들어낸 장본인이라고 하고요. 이천오 년부터는 발렌타인이 지금의 페르노리카라는 회사에 인수가 되었었는데 그때부터 함께 했었던 이 마스터 블렌더 샌디 히슬롭 같은 경우는 굉장히 실험적인 블렌딩을 많이 하고 있다고 해요. 그래서 발렌타인 칠 년 버번 피니시라든지 발렌타인 사십 등의 굉장한 위스키들을 많이 만들어내고 있는 그런 마스터 blender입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이 발렌타인 tasting 한번 시작해 볼 텐데요. 오늘 준비한 발렌타인은 파이니스트 십칠, 이십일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왜 삼십은 없어요?
삼십은 소중하니까요. 자, 첫 번째 tasting, 이 발렌타인 파이니스트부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색깔은 그냥 보통의 호박빛 정도의 위스키로 보여지고요. 근데 재밌는 거는 뭔가 아직 이게 방금 따서 그럴 수도 있는데 당도랑 스모키한 느낌이랑 되게 따로 노는 느낌이 조금 있거든요. 어떻게 맡으면 스모키하고 어떻게 맡으면 달고 약간 이런 느낌인 것 같아요.
음, 오, 진짜 그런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스모키가 느껴집니다.
음. 느껴는 지나요?
네.
자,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
아, 근데 진짜 맛있다.
나 이거 맛있다.
음,
이게 이 가격대의 blended 위스키 중에서 다른 거는 조금 되게 가볍고 깔끔한 느낌인데 얘는 확실히 밸런스가 조금 깔끔하면서 조금 더 무게감이 잡혀주는 느낌이거든요.
음, 아,
솔직히 좀 기대를 안 하고 마셔보기는 했는데 굉장히 밸런스가 잘 잡혀있는 그런 위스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역시 불법.
역시 불법.
자, 지금부터 큰 기대가 <laughs> 많은 위스키들인데요. 지금 발렌타인 십칠이랑 이십일을 같이 한번 이거는 비교 tasting을 해볼게요. 사실 이 발렌타인의 브랜드 자체의 명성은 파이니스트가 세웠을 수도 있는데 발렌타인 십칠이 굉장한 판매 순위를 달리고 있는 그런 blended 위스키이거든요. 부제가 더 오리지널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을 정도로 발렌타인의 역사가 굉장히 오래된 위스키입니다.
음,
발렌타인 이십일 년 같은 경우는요, 발렌타인 blended 위스키 라인업 중에 가장 호불호가 적은 위스키로 알려져 있고요. 굉장히 부드러운 그런 텍스처의 느낌을 가지고 있는 위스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색깔이 비슷한 것 같아요. 이십일이 살짝 진한가요?
똑같은 것 같은데?
그죠? 거의 똑같아요.
음.
색깔은 거의 똑같고요. 향부터 한번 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화사하다. 오! 이십일 뭐야?
이십일은 진짜 뭔가 응축돼 있다.
음.
도레미.
도레미. 발렌타인 십칠은 굉장히 화사한 것 같아요. 파이니스트에서 느껴졌었던 약간의 스모크함 이런 거보다 훨씬 깔끔한 그런 느낌의 화사함이 느껴지거든요. 오! <laughs> 맛이 엄청 진하네. 파이니스트 마시다가 십칠 마시면 확실히 진하네요. 둘 다 도수는 사십 도인데 발렌타인 십칠이 훨씬 더 피니시가 진한 맛을 느낄 수가 있는 것 같아요.
전 약간 첫 맛이 약간 nutty해요. 근데 마지막은 너무 달콤해. 아, 근데 십칠을 이렇게 먹으니까 진짜 훌륭하구나.
저도 약간의 살짝 그 혀에 닿았을 때 가죽 느낌이 조금 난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게 약간 그 nutty한 구수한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가죽. 음. 음.
발렌타인 이십일 년도 한번 tasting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발렌.
타임!
와, 근데 뭔가 이게 향이 잘 안 느껴지는 것 같아. 이십일이 뭔가 이렇게 응축돼 있는 느낌이야.
이십일 위?
뭔가 보여줄 듯 말 듯한 그런 느낌. 다른 것들은 뭔가 이렇게 좀 화사하게 퍼져 있는 느낌인데.
이게 뭐라 해야 되지? 그 되게 쿰쿰한 동굴 속에 오래 있었던 cask에서 꺼낸 느낌.
음.
<laughs> 너무 장황한가? 아니 그 진짜 그 나무가 되게 오래된 나무에서 나는 그런 쿰쿰한 느낌이 있어요.
음. 어, 근데 확실히 뭔가 절제돼 있다. 방정 맞지 않아.
<laughs> 아, 얘는 방정 맞았어?
음. 두 개는 조금 방정 맞거든. 아직 어린 애들이니까.
아, 확실히 얘보다는 아까 말했던 그 nutty한 느낌이 얘에서 조금 더 많이 느껴지는 것 같고 우디한 느낌?
음. 음.
우드 스모크? 이런 느낌이 되게 많이 느껴지는 것 같아요.
아까 이십일이 가장 호불호가 없는 걸 하셨죠?
음.
음, 저는 오히려 십칠이 그럴 것 같은데 이십일이 그렇나 보네요.
근데 사실 이 십칠은 조금 오픈된 지 몇 개월이 됐고 이십일은 방금 뜯어가지고 약간 그것도 감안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이십일이 조금 시간이 지나면 좀 부드러운 느낌이 더 많아질 것 같다는 생각은 들거든요.
음. 음.
저는 엄마 몰래 이거 설에 챙겨야겠다.
뭐 하나, 하나 고르는 건가요?
<laughs> 이 십칠?
<laughs> 저는 십칠. 음.
십칠이 가장 좋았다.
음.
오리지널 좋아하네. 자, 제가 장난처럼 본가에 가지고 내려간다 라고 얘기를 했지만 지금 설이 얼마 안 남아서 유독 마트에서 많이 보이는 위스키 중에 하나이거든요. 여러분들은 가족분들과 함께 어떤 위스키를 더 즐기시고 싶으실까요? 오늘의 컨텐츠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